쌍둥이라고 들었어요. 음, 뭐 가족놀이. 가족놀이. 뭐, 아 병원놀이. 어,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세네아 <laughs> 서로 잡고 거해 주세요. 한번더해 주세요. <donor 병 conduction> 네. 한번더해 줘. 함충들 재밌게 해 줄게. 더 세게? <rejection> 로운이 음. 너무 아까 너무 귀여웠어요. 로운이 너무 너무 귀여웠어. 근데 되게 얌전해서 되게 신기했어. 어, 근데 오히려 이게 로운이 음. 그때는 누군지 모르면 완전 우는 스타일이었고 낯가지도 음. 않고 음. 편해서 좀 어, 많이 컸네라는 생각밖에 아어요 음. 되게 성숙해진 느낌. 맞아. 오늘 또 오는 친구들이 쌍둥이라고 들었어요. 음. 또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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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또둥이. 네, 형도 여동생 이죠 그치, 나는 이제여이생이생남이생 근데 어? 이제릭이 같은 경우에이이제누이랑이제또이동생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대 여자들이다 보니까 브론이랑은 또 이제 다른 스타일로 한번 놀아봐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림 그린 거 아니면 뭐 가족 놀이, 가족 놀이, 뭐, 아, 원 놀이, 어. 네, 뭐 요리 놀이, <laughs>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좋아할 수 있겠다. 안 그래도 고, 뭐 미리 조금 공부하긴 했는데, 아, 그 그래. 뭐, 약간 어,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에너지만 낮아? 이거. <목소리> 우리 거 <목소리> 우리, 우리가 기 죽으면 안 돼. 아, 어. 우리가? <목소리> 우리가 기 살려야 돼. 아, 할수 있어. 아, 할수있할수 있어. 할수있겠죠 아, 우리 할수 있어. 요는 <목소리> 아, <목소리> 야, 야. 삼촌들이에요. 아, 존다. 안녕. 오. 안녕. 안녕. 우와. 오. 우와, 친화력이 오. 장난 아니네. 왜 이렇게 귀여워? 이름이 뭐야? 나? 응. 나. 응. 나는 나이돌야 <laughs> 나는... 뭐라고 어, 하지? 나는 필릭스야. 음. 음. 내 이름이 필릭스. <laughs> 괜찮아? 필릭스? 내 이름 어려운 것 같아. 안녕, 이름이 뭐야? 아윤니 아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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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아윤이. 미안해. 미안해. 내 이름 써줄 수 있어? 용, 용, 쓸줄 알아? 삼치 이에한 줄. 한 줄. 이천차차 어, 그다음에 그린 그리기 그린 그리기 그린 그리기 하트 얼굴 잘하네 얼굴 잘하네 아, 우리 아린이가 한 거예요 예, 이야 제가 99%다 했지만 우리 아린이가 한 거예요 요 아린이가 요 이름은 이렇게 하나 음. 한줄 하나 내려가고 우리 아이이한줄 이렇게 써줘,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일자로 한번 써줘. 도와줄까? 여기 이응 하나 더 써줘. 이렇게 동그라미 써줘. 옳지, 이렇게. 이 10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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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그0일써0 0일그0 0일 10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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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리나. 나 여기 우역할래좀 위로 갈래? 응. 어, 그럼 이따 이따 삼촌이랑 같이 가자. 그러면 응, 아린니 지금, 응. 지금. 응. 오, 미안해. 나 노력할게. 나 노력할게. 어, 미안해. 나위역할게나위역할게어 그래? 어, 그래? 우여요. 음, 이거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응. 진짜로요? 나 노력... 올라간다. 아, 좀, 나좀올려줘래 올려줄까? 응. 아린이 난다. 응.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응. 오. 응. 네, 내 네, 죠 <laughs> 아니, 더 올라갈 거예요? 아니 아니? 근데 삼촌이 노면은 아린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우와 슈! 와 우와 우우와우우워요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laughs> <laughs> 아니, 니 이름 써줄까요 예뻐 예뻐, 대사받았어 <laughs> 어. 아, 고마워, 고마워. <laughs> 우와, 아윤이 고마워. 이거는, 왜 이렇게 나이스해? 이거는 우리 아윤이, <laughs> 어디 가? 이거는... <laughs> 이리 아윤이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어? 어? 우와 아윤아, 또 슬라이딩 할래? 자, 아윤아. 오, 같이 가자. 안 돼. 안 돼? 천천히 놓고 아윤아, 같이 가자. 안 돼. 아윤아+ 아윤아+ 아윤아 야 거기까지 어떻게 갔어 야, 아이 삼촌 잡으러 간다 삼촌이 잡으러 간다 야 잡는다 데리자 아윤아+ 아윤아, 아윤아 잡, 잡으러 야이 빠졌다. 으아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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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못 들어오구나 못들아와 벽돌집이야 아 벽돌집이라서? 벽돌집이구나 어. 야 벽돌집은 그집못 들어가지 나들어간다 못아 아유아 내가 살려줄게! 아유아 내가 살려줄게! 이야! 아, 봐. 이 사람이 진짜! 얘들아, 아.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잡으러 간다! 강봉사 쇼에 잡으러 간다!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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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아, 잡으러 간다! 얘들아, 아. 이리 와! 괴물이 온다, 괴물이 온다! 괴물이 온다! 어디 갔어? 우와. 자 같이 힘을 모아서 날려버리는 거야! 야! 야! 안돼! 안돼! 한번 더! 한번 더? 아이이 아리를 잡으러 가나! 나, 아니, 나니 해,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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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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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켜아그아지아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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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리 없다, 우리 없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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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원래 뭐야? 뭐야? 우와 맛있게 생겼다. 하트네, 하트네. 아이나, 누구 아이나 누구한테 주고 싶어? 나? 아니면 영복 삼촌? 강찬 삼촌? 아니면 영복 삼촌? 영복 삼촌. 강찬 찾기야. 강찬 찾기야. 찬기야 원래 나눠 먹는 게 제일 맛있다 했어. 참, 뿅. 아이이뭐 먹을래? 아니, 네. 아니큰거 좋아요! 야! 먹을래? 안 우리 아, 미친... 아린이 아고 아린이 고마워 아고 아린이, 아린이 고마워 다시 먹을래? 너 뭐, 먼저 먹어 안! 마이... 맛있어? 맛있어! 우리 아린 많이 먹고 싶네. 이 뻥튀김인 것 같은데? 뻥튀김로먹어 오! 우리 아이자 다같이 짠짠짠짠짠와 맛있다 우 맛있다 리 아윤이 너무 우리 아윤이 맛있게 먹네 우리 아윤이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어. 우리 찬이 삼촌 칼슘 그런... 먹었어먹었어 맞아 먹었어 먹긴 했어 맞아 우리 우리 애초에 그 합의를 보고 나눠서 먹었잖아 그치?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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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 목숨 내가 먹었고 응, 더는안 준다 이건 본인 거다 맞지. 손 차이가 많이 나네. 빽스, 우리 팀에서 손 제일 작은데. 빽스, 우리 팀에서 손 제일 작은데. 여기선 크네. 여기서는 드디어 커요. 와우! 와 와우! 와다 잘한다. 우리 아린이, 아윤이, 아린이 잘한다. 나마이크나마이크 마이크! 우와. <laughs> 아, 오. 우리 아인이 너무 노래 잘 부른다. 아인이 노래 잘하네. 아이 노래. 우리 네. 아이도한번 불러줘. 노래. 우리 아한번 불러줘. 아이 노래. 아인도한번 불러줘. 아 아인이도. 아인이아이도 아인이도. 이도아인이잘 아린이 아린이 여기서 놀자. 자, 한번 가볼게요. 시작! 예! 예! 아린이 여기다 올려봐. 시작! 여기다 올려. 예쁜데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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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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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돼 안돼, 안돼, 안우 안돼, 싸우면 안돼요. 안요 안돼, 싸우면 안돼, 싸우면 안돼요. 원래 이럴 때는 가위바위보하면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린이이겼다 네. 야, 내가 아, 이겼다. 어, 아윤이랑 해야지. 자, 아윤이랑 아린이 가위바위보. 안돼요. 줘봐요. 이거 아파해요. 뭐라고? 우리 아유, 아니, 싸우면은 이게 아파한 a 데 그럼 싸우면 안 돼요. 알았죠? 싸우면 안 돼. l m o n a 고 d 는 a 는 m o 니 and s a 아니 o n a 우리 s 우리 우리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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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m o n and s a l 안한 번만. 아, 내가 좀, 안 d salmon, 내가 니 시침 해줄까? 아윤아나 지금 아린이 립밤 발라주고 아린이가 싶대. 이거 해주고 싶대. 너 이거 누고 내가 이거 할게. 그럼 우리 아린이 이걸로 놀아. 이거 이거 놀을 놀아도 되겠다. 하나 둘 셋. 짜 와. 우와. 재밌다. 아, 아린이 잘한다. 아린이 할 파인. 이 우리 아린이. 뭐냐 너희한테 책 읽어줄까? 책 동화책 읽어줄까? 시 그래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있지. 와 오, 물고기다. 이거 물고기 예쁘다. 이게 뭐야? 야 이거 야, 그림 보자, 너무 예쁜데? 우리. 우리만 보자. 우리만 보자. 야 우리만, 우리만 봐야겠다. 왜구 인어공주다. 인어공주. 물고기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공주 너무 예쁜데? 우리 아린이 아이린이 닮았네. 우와. 뭐야, 이거 아린이 닮았다. 아린이 닮았나? 아, 아윤이 닮았다, 이거아린이도 닮았네. 우와, 이거 뭐야? 자, 그러면 우리 영어를 읽어줄게. 일로 와요. 이리로 우리 아윤이 여기 이리 앉아요. 이리 와, 이리 와. 아, 우리 아린이 올라갈래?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나 조심. 나 올라갈 거야.

좀... 음. 아니, 아니 이러고 하나그면은사주 차야. 네 짜잔 하면은 야깨 죽고 야너야너 야, 너 이런 거 좋아하구나. 자 우리 아린이 갑니다요. 네, 한번더 할게요. 한번더 갑니다. 내가 해볼게. 그래, 우리 우리 아이윤이 조심해, 조심해야 돼. 우리 아이윤이 조심, 잡아줄게. 자, 아이윤이 올라가 봐. 잠좀도와줄게올라 내가 가고 싶은면 내가 좀줘지아 어, 올라가면 높이 올라가, 내가 잡아줄게. 올라갈 수 있어? 응. 그렇지. 어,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어할수 있어. 좋아. 올라갈래? 나도. 무서워? 알았어. 게어질게 아, 어, 옳지. 우리, 어, 렇지한번타 아, 주세요. 네? 주세요. 네. 우와, 이거 뭐야? 한번더 갑니다. 우와, 재밌겠다. 우리 아유니도 해볼래? 네, 아유니도. 가우우우우우우우 가. 자.

가자 자 하나 둘셋 예! 하나 둘셋 하나 둘셋 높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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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네! 한번더 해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응! 치게 찬인 삼촌! 저기요! 와, 저기요! 진짜로? 자 마지막! 라스트다! 알았어? 삼촌들 재밌게 해줄게 다게 높이! 높이? 그래 그래! 라스트니까 마지막일까? 높이 해줄게! 세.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으악! 으악! 몇 길이니? 열. 음. 둘, 셋, 탑. 음. 간다. 라스트. 우와. 자, 여러분. 네, 로또웨이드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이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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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머리 해주세요. 머리 해주세요. 머리 스타일링 해주세요. 리 해주세요. 우리 헤맨 누나들. 아이윤이 컬좀더 넣어주세요. 머리 좀 해주세요. 옳지. 잘한다. <laughs> 시원해. 우와. 움직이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또 우리 아이윤이 또 다른 거뭐 쓰고 싶은 거 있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움직이지 마세요. 다 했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laughs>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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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뭐도 어, 와야 빨리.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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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우리아리 빨리. 빨 우리 아린이 아윤이 같이 한번 셀카 찍어 볼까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아! 자, 자. 우와. 뭐야? <laughs> 아윤이 뭐야? 선물이야? 나한테 주는 거야? 우와, 우리 아윤이 하구, 하구해 줘. 같이 놓지들 잡고만 해. 요 아주 아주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삼촌이 다 사줄게+ 다 사줄게+ 다 사줄게 그래서 먹고싶은거 그냥 먹는 거 우리 아린이 과자 먹고 싶어 우리 아윤이랑 아린이 먹고 싶은 과자 뭐야 먹을 거야 이거야 김거 이거 무어. 이게 뭐야? 하약이. 아, 고마워. 콜라주는 거야? 아빠, 아 아빠, 거는 아빠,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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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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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만 우와 됐다 우와, 힘이 난다 우리 아윤이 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오늘 재밌었어? 오, 아윤 감사합니다 오 우와 어. 어. 음, 난다줬난다 아야 시도해 볼까? 코에도처음이브 안자